북한 김정은이 장성택 부위원장의 실각을 계기로 일 인 지배체제를 더욱 확고히 굳힌 것으로 보인다고 국정원이 밝혔습니다.
네, 또 장성택 측근 두 명을 공개 처형하기 전에는 형식적인 재판 절차를 거친 것으로 파악됐다고도 설명했습니다. 국회 연결해서 오늘 국회 정보위원회에서 공식 보고된 내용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조은 기자.
네, 국회입니다.
북한이 지금 내부 통제를 점차 더 강화하고 있다고요?
네, 국회 정보위원회 여야 간사가 조금 전 정보위원회 전체 회의 내용을 브리핑했습니다. 남재준 국정원장은 오늘 회의에서 북한이 외국의 불법 녹화물 등을, 등을 엄격하게 금지하는 공포 통치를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그 수단으로 본보기식 공개 처형을 대폭 확대했는데 지난해 열일곱 명, 올해는 사십여 명을 공개 처형하면서 내부 불만을 잠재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김정은 일 인 독재 체제를 강화하기 위해 사십, 오십 대 젊은 간부를 대폭 등용하는 등 인적 교체가 이뤄지고 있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동시에 밖으로는 국제적인 고립을 피하기 위해서 동창리 발사장에서 장거리 미사일 엔진 실험을 이어가는 등 미사일 능력 확충에도 주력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최근 공격형 헬기 육십여 대를 nll 인근에 배치하고 서북도서 북방과 전방 지역에 다연장포를 집중 배치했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또 이 장성택 부위원장의 실각 가능성과 관련해서 좀 여러 가지 설들이 많았었는데 이 실각 가능성도 농후하다 이렇게 밝혔죠.
네, 국정원은 장성택 부위원장의 측근 두 명이 공개 처형되고 조카와 매형이 강제 소환된 점을 들어서 장성택 부위원장이 실각한 가능성이 농후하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측근의 공개 처형 과정에서는 형식적인 재판 절차, 이 사법 절차도 거쳤다고 밝혔습니다. 실각된 이유는 이권 다툼과 월권 또 개인 비리가 적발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특히 김정인, 김정은 위원장을 맹종하는 분위기 속에서 장악력을 확대하기 위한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또한 장성택 부위원장이 김정일 위원장 사망 이후 김정은의 측근에 머물면서 비자금까지 관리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다만 장성택 부위원장의 신변 소재는 확인해줄 수 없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또 장 부위원장의 측근이 국내로 망명을 요청했다는 와이티엔 보도와 관련해서도 아는 바가 없다고 답변을 피해갔습니다. 국정원은 장성택이 오는 십칠 일 김정일 이주기 추도식에 등장할지 여부에 주목해야 한다며 관례상 모습을 드러낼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모습을 드러낸다고 해도 이것을 실각이 아닌 것으로 보기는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에서 와이티엔 박조은입니다.